오은영 박사님 제발 저 좀 고쳐주세요 라며 다급하게 SOS를 보낸 열네 살 아이. 구 년째 구토가 반복돼 몸무게가 삼십칠 킬로그램까지 빠지고 학업도 잠시 중단한 아이는 도대체 뭐가 문제인 걸까? 십 일 채널A 금쪽같은 내 새끼에 출연한 아이의 부모는 온갖 검사를 진행했음에도 원인을 찾지 못했다며 오은영 박사를 찾아왔고 마침내 원인이 포착됐다. 아이의 구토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은 초등학교 사 학년 이 학기 무렵. 공부와 대인관계가 급격히 복잡해지고 어려워지는 시기다. 원인 일. 사회적 이해력. 불안과 긴장은 매우 언어 지연으로 언어치료도 받은 적 있는 아이에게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사회성 문제. 오은영 박사는 아이가 사회적 이해력이 떨어진다. 미묘한 의미나 감정을 담고 있는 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다라며 아이로서는 눈 떠서 잠들 때까지 모든 것이 예민하고 잘 이해되지 않고 편안하지 않을 것이고 결국은 불안이 굉장히 높아진 것이라고 분석했다. 뒤이어 오 박사는 초등학교 사 학년은 공부가 눈에 띄게 어려워진다. 게다가 공부는 언제나 인간의 삶 속에서 배워지는 것이기 때문에 사회적 이해력이 부족하면 공부도 어렵다라며 많은 것이 이해되지 않는 아이로서는 학교 그 자체가 거대한 미로처럼 느껴졌을 것이라고 짐작했다. 원인 이. 공부 스트레스도 매우 지금 제 눈에 이 아이는 매우 극심한 불안 상태라고 말한 오은영 박사는 이 아이는 공부를 제대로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안심이 안 되고 굉장히 불안해한다고 짚었다. 부모가 공부를 과하게 시키는 게 아님에도 불안에 의한 완벽주의를 가진 아이는 공부 스트레스를 매우 심하게 받고 있었단 얘기다. 인간이 배움을 얻는 곳은 일반적으로 학교가 좋지만 준비 안 된 상태에서 아이를 무리하게 학교에 보낼 수는 없다라고 말한 오 박사는 당장 공부를 중단할 것, 박물관 견학 등 사회에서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할 것, 가족 이외의 타인과 상호작용을 잘하지 못하는 아이와 함께 대화 연습을 할 것 등을 제안했고 이 아이는 놀랍게도 조금씩 웃음을 되찾아 감동을 자아냈다.
오 박사는 아이를 굉장히 아끼고 사랑한다는 걸, 건강해야 공부도 하고 운동도 할 수 있다는 걸 아이에게 명확하게 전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조언했고, 이후 아이의 모친은 솔루션 진행 후 불안과 긴장이 많이 줄어들고 항상 마음이 행복하다고 한다라며 큰 감사를 전했다. 곽상아 콜론 쌍거 곽의 터프포스트 태야.